여기는 개수대, 여기는 이제 뭐 이렇게 물도 쓰고 뭐 이렇게 하는 데거든요. 그래서 이 바닥을 타일을 붙이게 되면 막 하다 보면 겨울이면 미끄럽잖아요. 그래서 그냥 세멘을 이렇게 바르고 코팅을 싹 해가지고 물이 안 스며들게끔 만들었어요. 그래서 막 물을 뿌려도 안에 안 스며들게끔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도 제가 손수 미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데예요. 엠비씨 생생 뭐 저녁인가 뭔가 해서 탄 거거든요. 이 난로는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나무를 넣고 여기다가 이제 재 빠지는 데고, 여기는 오븐이에요. 여기 불을 떼다 보면 뜨뜻하니까 여기에다 닭 한 마리 넣어놓으면 한 시간이면 기가 막히게 바키, 바베큐가 됩니다. 이것도 제가 직접 용접해서 만들었고요. 이게 이제 여기서 나무를, 여기서 나무를 떼면은 연기가 요렇게 해서 여기서 한번 요렇게 회전을 해서 요렇게 나가는 구들 원리예요. 그래서 이거 연기 잡느라고 고생 무진장이 했습니다. 여기 앉으면은 엄청 따뜻해요, 여기가. 그리고 이제 난방도 이 돌을 데펴 놓고 하니까 좀 오래 가, 가죠. 이거 하느라고 돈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여기 바닥 타일도 제가 붙였어요. 여기서 이렇게 와서 여기 여기 물구녀. 그러니까 모든 데가 다 이쪽으로 싹 모여 그런 각도를 잡았어요. 그게 제가 뭐 타일 여기 저기 붙이다 보니까 나름대로 실력이 늘어나 가지고 이렇게 타일을 붙이고 또 사이사이에 매지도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죠? 이 정도면 뭐 필드에 떠가지고 그래도 일당쟁이 하도 될 정도 수준은 된 것 같습니다.